자, 어, 십오 쪽에 육 다시 이 번, 이십이 번입니다. 어, 이게 뭐, 제일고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네, 문제고요. 어, 좋아하는 문제죠. 네. 일, 이, 삼, 사가 있다. 이게 정역이다. 이십이 번이다. A, B, C가 있다. 됐어요? 네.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어, 어, 치역하고 공역이 같아야 되니까 네, 눈 표현하시고, 얘네들이 다 화살을 한 번씩은 맞아야 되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보통 원소 두 개짜리 게 있고요. 두 개짜리는 이렇게 굉장히 심플해요. 어떻게 하면 되죠? 두 개짜리는요. 전체 함수의 개수를 구해서 한쪽으로 몰빵되는 걸 어떻게 하면 된다? 빼면 되죠. 네, 오케이. 이것도 뭐 똑같이 하시면 돼요. 한쪽 몰빵되는 거 두 개밖에 없잖아. 그래서 그냥 빼기 이 하면 되거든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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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의 사제곱, 십육 빼기 이에서 십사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어, 근데 오늘 세 개다. 약간은 그러면 조금 복잡하겠죠. 뺄 게 좀 많겠죠? 네.
네?
뭐. <laughs> 자, 만약에 여기서 전체 만들어지는 함수의 개수 몇 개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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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맞지?
네.
몇 개죠?
팔십일 개요.
팔십일 개. 그래서 빼자 하는 거죠. 뭘 뺄까요?
안쪽으로 가는 거.
한쪽으로 몇 개죠?
세 개.
세 개. 세 개 뺄게요. 더하기. 또 뭘 빼야 되죠?
두 개로
두 개로 가는 거. 그럼 두 개로 갈 수 있는 방법은요?
어, 삼 씨 이 해가지고
그냥 이의 네 제곱 치고 마이너스 이 하고.
저 A, B 둘 중에 그냥 두 개만 생각하고
네, 그렇죠. 두 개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에이비로만 가거나 아니면 비씨로만 가거나 에이씨로만 갈 수 있는데, 그럼 에이비로만 가는 방법, 에이비로만 가는 방법은 이, 이, 이 에서 몰빵 되는 거 빼면 되죠.
뭐 A, C. 예.
십육 빼기 이잖아. 몇 개야? 십사. 십사인데 에이비로 가는 거, 비씨로 가는 거, 에이씨로 가는 거. 그래서 총 세 가지니까 곱하기 삼 이렇게 하면 되겠죠. 돼요? 좋습니다. 네, 잘하고 있죠. 이렇게 빼면 된다. 됐나요? 오케이. 아, 아직 우리가 어, 뒤에 어, 중복조합을 아직 안 배웠죠? 네, 여기 해서 다시 배울게요. 얘는요.